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신상을 한번 들고 와봤어요. 이영자 특집, 이영자 광고하는 60계 치킨. 60계 치킨에서 새로 나온 짜파치킨이라는 걸 들고 왔는데요. 이게 광고 봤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먹고 싶었는데 짜장면, 그 짜파게티하고, 짜파게티도 맛있고 치킨도 맛있는데 그 두 개를 합치면 얼마나 맛있을까? 그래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그럼 빠르게 짜잔, 차가운 치킨무. 아, 숟가락 좋아. 이렇게 생겼고요. 맛있는 60계 치킨이라고 되어 있고요. 매일 새기름으로 60마리만. 자, 그러면 봉인 해제. 와! 짠! 생각했을 때는 좀 갈색 정도 아닐까 싶었는데 이렇게 시커멀 줄 몰랐어요. 치킨은 손으로. 아, 근데 젓가락을 주셨네요. 우선 구성은 보니까 이거는 감자 같은데? 그쵸? 감자 같죠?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것은 오리지널 맛입니다. 오리지널 맛, 순한 맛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오리지널 맛은 살짝 매콤해요. 뭐지? 라면 스프 뿌린 느낌인데 이거? 살짝 매콤하고요. 순살입니다. 순살. 아이고, 보이십니까? 소스 느낌이 아니고 짜장면 소스 느낌이 아니고, 아, 뭐라 그러지? 이거 춘장을, 그냥 춘장을 올려놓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짜다! 왜 짜다 그러는지 알겠다. 밥이랑 먹어야 될 것 같아. 치밥 해야겠다 이거. 춘장에다가 라면 스프 섞은 맛이야. 신라면. 그래서 매운맛은 조금 있는데, 아, 옥수수 뿌리면 좀 비주얼상으로 좀 이뻤을 것 같기도 하고. 떡! 아, 그래, 떡 넣어주지, 떡! 감자보다 떡이 훨씬 좋았을 텐데. 근데 완전 맛없진 않아요? 근데 먹을수록 입 옆이 매워. 입술이 매워. 그럼 여러분들 또 한입 하세요. 아.